공간을 울리는 압도적 사운드, 붐박스 스피커.
G seven, thank you.
G, G 세, thank you. 아, 구글 붐박스로 노래 틀어줘. 붐박스. 붐바스틱 말고. 붐박스. 야! 붐박. 구글 붐박스로 노래 틀어줘. 붐박스. 그래. 붐박스 시방. 아니, 노래. 노래 틀, 아, 씨. 노래 틀어달라고, 노래. 붐박스. 붐박스로 노래 틀어줘. 붐박스. 돈가스 말고, 시방새야. 시방새야, 군복시 돈가스, 씨. 죄송하지만 못 알아듣겠어요? 욕했어, 이 시방새야. 붐박스 노래 틀어줘. 붐박스로 노래 틀어줘. 뭘 알려줘. 붐박스 노래 틀어달라고, 붐박스. 아이씨, 붐바스틱 말, 개같은, 아이씨.